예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예, 오늘은 2020년 6월 13일 토요일, 지금은 오후 3시 45분입니다. 예, 지금 여기는 마루공원, 예, 편말 보이시죠? 예, 마루공원 편말이 있는 곳입니다. 예, 딱히 어딘지, 예, 여기 뭐 먹거리촌 등기소가 있는 곳인데, 예, 저도 처음 와보는 곳이라, 예, 여기 길 건너면, 예, 서울 가는 버스 있다고 해서, 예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남한산성 그 먹거리촌에서부터 걸어가지고 벌봉? 벌봉인가? 무슨 봉, 예, 거기 거쳐서, 남한산 거쳐서 객산 찍고, 일로 내려왔는데요. 예, 등기소 있는 먹거리촌으로 내려왔는데, 여기가 위례 둘레길 코스더군요. 아, 좀 같은 게 이제 계속 나오니까 좀 지루하고, 바람도 없고, 물도 없고, 예, 좀 지루한 코스고, 어제 또 북한산 갔다가 백운대 찍고 오니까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, 아, 금방 지치더라고요. 예, 아, 오늘 엄청 더운데, 오늘. 아, 뭐, 아우, 지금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, 예, 좀 기진맥진하네. 예, 뭐, 걷기에는 평안합니다. 예, 근데 좀 지루하다는 거, 예, 둘레길이라서. 예, 그거 참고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하남, 등기소 먹거리촌에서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